수박, 저기 토마토 있고.
오이는 어딨어?
여기 토마토 저기 고추다.
오이 저기.
<gasps> 오이는 크구나.
청양고추. 엄마 여기 고추도 있어.
어, 오이 거기서 세 개인가 딸 거야. 어.
여기 사과 그... 안녕해줘, 안녕.
토마토 난리네. 저, 저, 저. 설란.
그니까 위험해요.
좀 잘라서 먹어볼까요, 형님? 맛있지? 어. 삼겹살이 더 맛있어 보이지?
어, 여기가 세다.
응. 가운데가 세지 양쪽.
뭐 배고픈가 봐. 손을 먹으려고.
어디서 왔어, 이게?
엄마, 너, 나 말고 쟤한테 가 그래. 쟤, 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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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나 때문에 다칠까 봐.
안 다쳐. <laughs> 귀여워.
우미나 우미나 우미나.
야, 너네 그걸로 얼굴이나 이런 데 절대 만지면 안 돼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꼬리 흔들었어. 잡혀놨어.
왜 어떤 저기 왜 그랬을까? 이거 왜, 왜 굳이 가져왔을까? 이건 아, 베개는 이불 가져왔네. 캐리어가 없으니까 나 혼자 여기다가 올려야 될 거야.
어, 저기요, 신나. 엉덩이가 보이. <laughs> 지금 동영상이에요.
아, 귀엽다. 예쁘다. 비치에 꼭 놀러.
어, 얘 마음에 안 드나?
이모 이모 이상해요. <laughs> 이모 이상해요. 안 돼요. 얘 치근내는 아이들?
오, 그러셔?
산 거야, 책? 논술 학원에서 독서 열 권 줘. 그러니까 한 권 읽고 한 주 막.
어떤 아무튼 우리 선생님
근데 재우면 잘 괜찮아.
아빠 사장님.
비명. 이찬이 귀여워.
있잖아, 우리 이거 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?
음.
응? 부끄러운데?
땅속에 깊은 강,
장조림이 본다.
오.
땅속에 깊은 강,
장조림이 본다.
네, 미안.
배를 타고 배를
자, 얘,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얘 중에서 찾는 거야.
이찬이가 해줘.
이 네 개 중에. 다리 막 움직이는 것 때문에 괜찮은 거야.
<laughs> 가볼까?
가자, 가자.
가볼까?
딸기 딸기.
아니, 제가 딸기고 할머니가 사과래요.
어.
얘를 건드리고 그러면 딸기 셋 하면 제가 하는 거고 사과 셋.
어. 어. 사과 사과 사과.
아니, 사과 사과
사과 사과 사과. 사과 사과.
한 번 치고 사과 사과 사과.
우민아 상어.
팔찌가 어,
응, 엄청 귀엽다.
얘네는
아니, 갑자기 후레쉬가 터졌어.
얘가 제일 귀엽다. 다른 애들은 볼이 별로 안 빵빵하다.
어, 볼빵빵.
다시 해봐.
우민아, 우민아, 우파루파 봤어? 우파루파 봤어? 새끼 태어났다.
엄마 우파루파 새끼.
우와. 봤어, 봤어.
새끼하고 크네. 귀엽죠 너무.
어.
얘 봐봐요 얘. 얘 봐봐요 너무 귀여워요. 아, 안녕.
우민아 위에 봐. 위에.
이거 사람 너무
서연아 위에 봐. 위에.
아, 여기 펭귄 엄마.
어디? 아.
새우 먹을 때 안 올라와요. 오징어 손질된 거랑 고등어 손질된 거 먹어서 새우는 잘 안 먹어요.
던져봐, 우민아.
우와. 고등어 한 마리 안
어.
와, 진짜 다
서연아.
우와, 저거 봐봐, 서연아. 가오리, 가오리.
아빠 뒤에 봐봐.
가오리 뭐야?
우민아, 우민아, 왼쪽
진짜 날씨도 좋아. 네. 보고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,
비디오를 계속 보게 돼.
어.
아니, 할라 너무 멀리 있어.
엄마한테 알려줘야겠다.
의 지시에 따라 질서 있게 대피하시되 반드시 비상계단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즐거운